아, 여긴 여전하네. 그때 그 사람들도 그럼 그대로겠지. <laughs> 내가 왔다! 가오리!
이게 뭔 소리래?
아!
아니, 꼭두 새벽부터 누가 저기 올라갔을까? 아, 이거 봐봐. 아, 나경아. 아, 정말. 아니, 나경아. 아, 이거.
떡배 오빠, 그만 좀 하라니까. 나 그 영화 보기 싫다고. 내가 왜 그걸 오빠랑 보러 가?
나경아, 이거 무지하게 인기 많은 영화래. 아, 내가 이 표 구하느라 새벽부터 읍내 가서 줄을 섰단께. 아, 저, 그게 나랑 같이 가자. 응?
환불하던지 취소하던지 오빠 마음대로 해. 놀아줄 사람이 그렇게 없어? 나한테 왜 이래? 누가 보면 우리 사귄다고 소문날까 봐 겁나.
아이, 나경아! 나경아! 어이구, 어이구. 아니, 저 떡배 저놈은 왜 저리 허구한 날 퇴짜만 맞고 다니냐.
그러게라. 아, 지놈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저러고 댕길까라? 왜라?
뭐? 네가 여기로 온다고? 아, 아유, 안 반갑긴. 너무 놀래서 그러지, 지지배야. 아, 그래? <laughs> 아유, 그럼 당연히 얼굴 봐야지. 그럼. 어, 진짜. 아, 그래, 그럼. 조심해서 와. 어, 끊어.
승질마녀야, 누군데? 누가 오는데? 어? 어? 어?
글씨 그것이 지발로 다시 여기로 온다네.
어서 오세요. 사장님, 예. 요즘 신상 나온 거 뭐 없어요?
아, 여기 많이 있어요. 골라보세요.
네. 빨간색 이쁘다. 섹시해. 오, 오. <laughs> 아, 딴 건 뭐 없나? 땡땡이. 어머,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laughs> 이거는 내가 아께부터 찜해놨단 거거든요. 미안요.
어머, 뭐예요? 제가 방금 먼저 잡았잖아요. 이건 아니죠?
참나, 내가 살짝 놔두고 간 거거든요. 어? 그리고 요거는 사이즈가 지금 요거 한 개뿐이 없으니 다른 거나 봐요. 아, 그리고 요 정도 사이즈는 내 정도 볼륨은 대줘야 갖다 걸치지.
어머, 어머, 왜 이러세요? 이런 호피 무늬는 저같이 육체파가 입어줘야 폼이 나거든요? 이 언니가 어디서
아, 나 참 오랜만에 또 이거 또 승부욕 확 건지네. 아이고, 육체파가 마카 어라 죽었네. 아이고, 아이 그럼 까보든가.
까긴 뭘까요? 빈증요? 어머, 지금 나이 먹었다고 유세하는 거예요?
아휴, 그게 아니고 사이즈를 까보라고. 어?
전요, D컵이거든요? D컵! 한국에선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사이즈예요. 제가요.
아, 참. 저기요? 나는요, 디뿔 드라는 봤나? D하고도 아 플러스. 어?
어디 까불어. 아, 비켜! 아줌마요. 이게 이거 포장 좀 해줘요. 이게 얼마요?
뭐? 저런 여자가 다 있어?
아, 참말로 깝깝하다. 아이, 그렇고럼 짝사랑만 지겹도록 해놓고 아직도 여자다른 뭘 모른다냐?
아, 그럼 나뭐 어쩌라고? 난 말이여, 체질적으로 밀고 땡기고 엿당해서 못하겠는디.
아니, 너는 그것이 문제여. 왜 말숙이 때도 혼자서 지지고 볶고 목을 달아 맸었잖아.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냐? 말숙이 그 지집에 인사 한마디도 없이 토 깼잖아. 기억나냐 안 나냐?
아, 왜 말쑥이 꺼리고 그랬어? 인자 상관도 없는 사람을.
아이고 매, 야 좀 보세요. 아니, 너는 그렇게 뒤어놓고도 말숙이 역성을 들고 잡냐? 어메 징한그 어메.
누가 뭐래도 말숙이 나의 첫사랑이야. 미워는 해도 잊지 못하지. 그럼 일어나 볼란다.
아메 참말로 첫정이 무섭다더만은 저 모지란 놈 좀 보소죠. 아휴, 이상한 놈.
응? 저 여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응? 영훈이 네가 안 여자 누가 있다고. 누굴 보고 그러는겨? 저게 누구 말수가! 말수가! 야! 지집애야! 아, 전화하고 온대더니 놀랬잖여. 말숙이 왔어요, 말숙이.
아, 안녕하세요.
야, 누구? 어머야, 야, 이거 얼마만이고, 야. 아이고, 반가워라. 아이고, 반갑다.
아유, 정말. 야, 우리 진사모님도 여전하시네요.
몰라.
<laughs> 네. 아, 다들 잘 지내셨지요?
말숙이 니 못 본새 참 이뻐졌다. 도시 아시 다 됐네.
아,
아이고 그냥 신수가 환해졌네. 어? 아이 뭘 그렇게 좋은 걸 먹고 살았다냐?
아유, 아니래요. <laughs> 아유, 진짜 뭐 다들 여전하시네요. 이게 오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반갑다 참.
아니 내가 오미 저기 선물 좀 사갖고 왔는데 이건 우리 은숙이 거.
내껴?
요거는 우리 또 이장님 댁.
아이고,
<laughs> 요건 우리 아이씨 네.
아유, 세상에.
영우이, 우리 영우이 거. 아이고, 보라색 맞춰줬네.
고맙다.
딱이네 딱이야. <laughs>
떡배 오빠, 내가 이런 거 다방으로 보내지 말랬지?
왜? 너무 커서? 아, 아님 내가 딴 인형 바꿔줄까?
오빠, 이런 건 오빠 애인한테 선물해. 난 이딴 거 필요 없으니까 갖고 가.
나경아, 내 성의 봐서라도 받아주라. 응? 자, 알았다. 내가 너무 부담 줬나 보다. 너 마음 알았다, 나경아.
그러길래 내가 이런 거 보내지 말랬잖아. 괜히 나만 나쁜 사람 만들고.
여보세요. 난데 왜? 뭐? 누구? 말숙이가 왔다고? 알았을게. 아니야. 내가 거기를 왜 간다냐? 끊는다.
떡배 오빠, 괜찮아?
어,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나 볼일 있어서 먼저 가볼게.
말숙이? 말숙이가 누군데 떡배 오빠가 저래?
그래서 며칠이나 있다 갈게요. 여기 있는 동안에 그냥 우리 집에서 편하게 지냐.
시내에 호텔 잡아놨어. 아, 이래 남의 집에서 신세 지는 것도 민폐야.
호텔?
야, 너 대단하다. 호텔도 다 잡고. 너 꽤 여유 있나 보다. 사는 게.
아이, 뭐 그냥 옛날처럼 구질구질하게 살지 않을 정도 뭐 그 정도로. <laughs>
뭐야 너. 네 이름으로 된 네일샵까지 한다고 그러고.
아,
응? 도대체 뭔 일이야? 에?
아, 별거 아니야, 그냥. 뭐.
응? 뭐야 너. 나한테 뭐 못할 말 있어? 나 그냥 섭섭하다 말수가.
아, 참. 어디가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사실 나 복권 1등 당첨됐어. 금액이 꽤 커.
뭐 복권? 세상에.
야, 평생 박복하게 살 줄 알았대만은 야 그것도 아니더라. 아유, 아자 문수가. 쉿! 암맛도 말하리. 개인 나이를 시끄러워지는 것이라 조용히 있다가 웃어. 알았지?
그래, 아, 알겠어. 암튼 야, 잘 됐다. 지집이.
뭐 그냥 좀.
사모님, 이장님, 그 소문 들으셨어요?
무슨 소문? 아, 뭔 일인데?
그러니까 그게
그거 참말이야? 거액 복권?
네, 제가 똑똑히 들었다니까요.
그럼 이게 어찌 된 일이고? 어? 그러면 억대 당첨자? 어머야, 말숙이 완전 팔자 폈네.
뭐라고? 아니, 말숙이가 복권에 당첨됐다고?
야, 그렇다네.
야! 너는 그렇게 중차대한 정보를 인자서 말해주면 어떡하냐?
말숙이가 당첨됐는데 형아가 뭔 상관이냐?
아이, 어째 상관없냐? 말숙이가 어디 넘이냐? 넘이야?
너 아니면.
아이, 말숙이는 은숙이 너의 베스트 프렌드이자 나를 짝사랑했던 얘기 아니냐? 말숙이랑 우리 집이랑은 피를 나눈 형제보다도 더 끈끈한 정으로 맺어진 사이여. 이? 요것은 말이여, 하늘이 내게 주신 기회여. 이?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laughs> 아, 어찌했을까나 이것을. <laughs>
아이고, 양이 언니 없길 천만다행이지. 이 꼴 봤으면 또 속 뒤집어진다고 했겠네. 어? 아이고, 못 살아 내가.
나살 마흔이 넘어가지고 아직도 저러고 있으니 에휴.
내 말이.
떡배 오빵.
나경아, 여긴 어쩐 일이요?
어, 쪼엽 양식장에 커피 배달 왔다가 지나가는 길에 들렸어. 무지 바쁜가 봐?
아니 뭐 요새 머리가 좀 복잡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나한테 뭐 볼 일 있어?
아니, 그게. 아참! 그때 나랑 보러 가자고 했던 그 영화표 취소했나 안 했나 물어보려고.
그거 벌써 취소했지. 같이 보러 안 간다며. 그래서 그날로 바로 다.
뭐? 그렇다고 그걸 단박에 바꾸냐? 남자가 뭐 그래? 나중에 한 번 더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 내가 그 영화가 싫댔지. 딴 영화 보면 되잖아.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오빠 나 몇 번 찍었어? 남자가 그렇게 끈기가 없어? 나 보고 싶은 영화 있단 말이야. 오빠 뭐야? 지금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야?
아휴, 오라버니 이게 있었네. 내가 얼마나 찾았는 줄 알아요.
말수가.
오라버니. <laughs> 잘 지냈어요. <laughs> 오라버니는 여전하네.
나야 그렇지 뭐.
말숙이 넌 얼굴 더 좋아졌다.
<laughs>
마을에 들어왔다 소리 들었어. 마을 사람들 만나봤어?
뭐 만나 뵙고 인사도 드리고 다 했는데 정작 만나야 될 사람은 못 만나가지고 아주 온 사바 돌아쳤다니까요.
그래? 누굴?
지금 누구나고 묻는 사람. <laughs> 오라버니는 나 안 보고 쏘았어요. 나는 오라버니 보고 싶단데. <laughs> 바이.
말숙아.
어메, 팔 아픈 그. 아, 말숙이 야는 도대체 어디 있는 것이요? 도통 찾을 수가 없구만. 아, 미싸, 잠깐만.
바쁜 사람 왜 불러요?
에떼, 까칠하기는 참말로. 아니, 저 거시기 혹시 동네 배달 댕김서 그 키 쬐깐해갖고 통통하니 그 복스럽게 생긴 여자 애기 하나 못 봤을까? 그 말숙이라고 온 동네를 막 돌아다니고 있을 것인데. <laughs>
그 여자 왜 저한테 찾으세요? 지금 떡배 오빠랑 그 여자랑 둘이 한참 분위기 잡고 있을 테니까 직접 전화해보던지요.
무엇이라고? 아, 떡배하고 말숙이하고 같이 있다고? 그럼 잘 됐네. 아이, 떡배놈한테 전화해보면 썼구만. 아이, 아따, 떡배 그놈하고 같이 있다고? 떡배야. 아따, 요놈은 아이 무엇에 정신 팔려 있간디 내 전화까지 안 받아본다니요. 에헤이, 참말로지. 에이, 미싸. 미싸 꼴로다가 한번 걸어볼란가? 그곳은 받을란가?
됐거든요? 제가 미쳤다고 거길 전화해요? 그냥 둘이 천년만년 잘 먹고 잘 살라 그러세요. 흥!
에따, 저 성질머리하고는 참말로. 에따, 떡배야, 전화 좀 받아봐라. 떡배야, 참말로.
은수가 <laughs> 바쁘나?
아, 이 시간에 무슨 일이세요?
아니, 우리가 밥 먹다 말고야 기똥찬 생각이 떠올라갖고 이래 숟가락 던져놓고 쫓아왔다.
아이, 뭔 일인데요?
그게
저기 말숙이 말이여. 그 암만 생각해도 우리 마을에 찾아온 손님한테 이렇게 대접하는 건 너무 허술한 거 아닌가 싶어서 말이지.
대접? 무슨 대접?
사람이 정이라는 게 있지. 어? 말숙이가 우리한테 호죽 잘하고 마을 사람들한테 얼마나 이쁨 받았노.
아직 그래서 말인데 그 오랜만에 찾아온 그 말숙이한테 이 마을 차원에서 환영이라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아, 저, <laughs> 은숙이 네 생각은 어쩌? 응?
혹시 두 분 복권 얘기 들으셨어요? 어? 아, 뭐? 말숙이 그냥 조용히 있다 가고 싶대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도 안 머물고 호텔 잡아서 먹고 자고 하잖아요. 괜히 마음 불편하게 하지 말자고요.
칼싸움이나 하자.
저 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밑으로 쫙 내려가다 보면 이 땅이 이 마을에서는 최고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이라서 이 마을에서.
아이, 말숙아!
아, 이게 누굴 삼이 오라버야 이래요.
아이, 말숙아, 네 얼굴 보니까 왜 이렇게 힘들다냐. 아이, 요 며칠 동안 니만 찾아다녔단께.
아, 뭐 이래저래 뭐 일 처리할 것도 좀 있어가지고. 아, 저 땅은 내가 내줘보고 또 전화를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이, 너 뭐시여? 여기다 땅 살라고야?
아이, 그냥 뭐 보는 거래요. 여유도 좀 있긴 한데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야, 그러면 이 삼이 오빠를 찾았어야지. <laughs> 투자의 귀재, 가오리의 워렌 버핏 삼이 아니냐.
<laughs> 참, 그럴 걸 그랬네. 아이고, 오타 우리 삼이 오라버니는 여전하네요.
아이, 그러면 내가 누구냐. <clears throat> 나가 요새 그 농사일적과 도운다고 그 오랫동안 묵혀놓은 기똥찬 아이템이 하나 있는디.
네.
아따, 요것도 투자자만 나타나면 대박이 날 것인디.
아, 저 말숙아. <laughs> 우리 시원한 데 가갖고 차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하면 안 됐구나?
그러죠.
네? 아, 네 몸매가 널씬해져 버렸지.
미미 언니, 제 심정 이해할 수 있으세요?
글쎄.
왜 하필 그 여자냐고요? 왜? 속옷집에서 딱 마주쳤을 때부터 첫눈에 감이 안 좋더라고요. 제가 장담하는데 그 여잔 절대 떡배 오빠한테 어울리는 여자가 아니에요.
지금 떡배 씨 걱정하는 거예요?
어머, 걱정은 누가 걱정한다 그래요? 난 그냥 순진한 떡배 오빠가 헬렐레 해가지고 그 여우한테 당할까봐 그러죠.
걱정하는 게 아니면 그럼 질투하는 거예요? 떡배 씨 뺏길까 봐?
아니에요, 무슨. 그냥 떡배 오빤요, 내가 갖긴 싫고 남 내주긴 배 아프고 딱 그 정도란 말이에요.
나경 씨. 나경 씨 맘이 정말 딱 그 정도라면 더 이상 두 사람 앞에 나서지 마요. 나경 씨는 그럴 자격 없는 거니까. 그 여자분 맘이 정말 진심이라면 오히려 떡배 씨한테 잘 된 거잖아요. 안 그래요?
진심요?
서매형아 완전 신났다.
<laughs> 아이, 은수가, 넌 친구 하나는 참말로 잘 듣더라. <laughs> 나는 일찍이 이 말숙이가 참말로 잘 될 줄 알고 있었단께. 말숙이는 우리 가오리의 복댕이에 복댕이.
그래서 진짜 말숙이가 오빠 사업에 투자금을 대준디야? 진짜로?
야는 어째서 이렇게 사람 말을 못 믿고 이런다냐? 지금 사업계획서 공증 받으러 가자네. 말숙이가 모든 업무를 나한테 일임을 했단께. <clears throat> 내가 이럴 시간이 없는데. 아이, 나 간다. <laughs>
말숙이 걘 뭔 생각으로 오빠 사업에 겁도 없이 투자란디야?